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딸기접기 배워볼게요. 종이는 이렇게 양면이 빨간 초록 있으면 좋고요. 없으면 이렇게 단면이나 다른 양면 써도 괜찮아요. 이렇게 해볼게요. 먼저 양면, 빨강 초록 양면으로 해볼게요. 먼저 사각 주머니를 접어요. 네모 네모 빨간색이 보이게 네모 네모. 요게 어렵다면 이렇게 들어서 양쪽 귀퉁이를 맞추고 요렇게 요렇게 해주면 정확해요. 꼭 눌러주고요. 가운데 내려와서 오른쪽으로 눌러주고 왼쪽으로 손톱 긁기 해줍니다. 다시 펴서요. 반대쪽으로 네모 접어요. 가운데 내려와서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손톱 긁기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네모 네모 창문이 되었어요. 그러면 얘를 뒤집어요. 자, 뒤집어서 세모 세모 뒷면이 보이게 세모 세모 내려와서 오른쪽 내려와서 왼쪽 손톱 긁기 해주세요. 다시 펴서 반대쪽 사각 주머니 접고 있어요. 손톱 긁기. 자, 얘를 이렇게 그대로 놓으세요. 이렇게 지붕처럼 됐잖아요. 여기 배꼽을 톡 찔러요. 그대로 뒤집어요. 자, 그러면 여기 중간중간에 쏙 들어간 데를 이렇게 모으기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사각 주머니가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위아래가 중요한데요. 위에가 이렇게 열리는 쪽이에요. 꽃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꽃처럼 위에를 열리게 놓고요. 여기 아래에서 아이스크림 접을게요. 여기 밑에를 먼저 맞추세요. 여기 밑에를 잘 맞추고 위에는 당겨주는 느낌. 손톱 긁기. 반대쪽도요. 밑에를 먼저 눌러서 맞추고요. 위에서는 당겨주는 느낌. 손톱 긁기. 요걸 잘해줘야 이따가 한 번에 잘 펴집니다. 뒤에도요. 같은 방법. 밑에를 먼저 맞추고요. 위에는 당겨주세요.
손톱 긁기, 반대쪽 아래를 맞춰서 눌러주고요. 위에는 당겨주세요. 손톱 긁기. 자, 그러면 위아래를 돌려놓으세요. 거꾸로 놨어요. 우산처럼 보이네요. 우산이 됐으면 자, 우산을 열어주세요. 자, 열었으면 하나를, 오른쪽 하나를 이렇게 가운데로 세워보세요. 얘를 이렇게 반대쪽으로도 이렇게 한번 해봐도 좋아요. 하면 더 잘 돼요. 자, 그럼 우산 속을 열어볼게요. 우산 속을 쫙 여는데요. 여기가 구겨질 수 있어서 손가락을 쏙쏙쏙 펴서 눌러주고요. 얘는 오른쪽 거니까 오른쪽으로 보내주세요. 이렇게 다시 한번 볼까요? 펴서 눌러준 다음에 여기 요거를 오른쪽으로 접어 놓으세요. 자, 그럼 왼쪽이 남았어요. 왼쪽을 가운데로 세워주세요. 우산 속을 열어볼게요. 손가락을 쏙쏙쏙 여기 끝에까지 펴서 눌러주세요. 얘는 왼쪽 거니까 왼쪽으로 접어 놓으세요. 자, 이렇게 우산 됐으면 요거를 여기 양쪽 옆구리 딱 맞추세요. 세로선도 맞춰주세요. 이렇게. 자, 뒤로 가서요. 뒤에도 같은 방법. 오른쪽을 펼치고 왼쪽을 펼쳐요. 얘를 세워요. 오른쪽을 세워요. 자, 이렇게 얘를 이렇게 반대쪽으로 한번 해주면 이따가 얘가 잘 열리죠? 자, 우산 속을 열어볼게요. 손가락을 끝에까지 쏙쏙쏙 펴서 눌러주고요. 오른쪽 거니까 오른쪽으로 보내주세요. 자, 얘도 가운데로 세워보세요. 얘도 이렇게 반대쪽, 아까 접은 선의 반대쪽으로도 이렇게 살짝 해주면 얘 펴지기가 쉬워요. 우산 속을 열어요. 손가락을 끝에까지 여기 펴서 눌러주고요. 왼쪽 거니까 왼쪽으로 보낼게요. 이렇게 해서 우산. 자, 그러면 여기 뒷면을 여기 세로선 맞추고요. 여기 양쪽 옆구리 맞춰주세요. 손톱 긁기 해주고요. 자, 이렇게. 자, 그러면 그 다음에는 이제 양쪽 옆구리가 남았어요. 이렇게 됐을 때, 자, 보세요. 여기 양쪽 옆구리. 여기 두 장, 두 장, 요 사이에 아무것도 없는 데를 펼쳐 놓으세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도 두 장, 두 장 사이에 아무것도 없는 데를 펼치면 요렇게.
자, 여기서도 우산처럼 놓고요. 아래 세모를 위로 접어 올릴 때 세로선 맞추고 양쪽 옆구리를 맞춰줍니다. 뒤집어서 같은 방법, 세로선 맞추고 양쪽 옆구리 맞춰주세요. 손톱 긁기. 여기 오른쪽에 있는 친구를 하나 왼쪽으로 보내주세요. 그러면 이쪽에는 3장이고 이쪽에는 5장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뒤에서는 왼쪽에 있는 친구를 오른쪽으로 보내주세요. 요렇게 보내고 요렇게 보내면 똑같이 4장씩 됐나요? 4장, 4장이면 맞아요. 그리고 앞면, 뒷면에 뒷면이 안 보이게, 앞에 뒤에가 초록이가 안 보이게 됐으면요. 자, 이렇게 세모로 놓고요. 자, 여기서 한 장씩 들어서 여기 세로선에 맞춰서 꺾어접기 해줄게요. 세로선에 맞춰서 꺾어접기. 다시 열어서 풀칠, 풀칠 붙여주고 붙여주세요. 뒷면도 똑같이 세로선에 맞춰서 꺾어접기. 다시 열어서 풀칠, 풀칠 붙여주고 붙여주세요. 옆구리를 열어요. 옆구리를 열어요. 초록색이 없는 부분 꺾어접기, 꺾어접기, 1mm 띄우기. 다시 열어서 풀칠, 풀칠 붙여주고 붙여주세요. 뒷면도 꺾어접기, 꺾어접기, 1mm 띄우기. 다시 열어서 풀칠, 풀칠. 이렇게 1, 2, 3, 4, 5, 6, 7, 8, 9, 10. 자, 그러면 앞에 앞에 두 개 모아주고 뒤에 뒤에 두 개 모아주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꼭꼭꼭 눌러줬으면, 자, 여기서 딸기 꼭지를 빼내야 되는데요. 이럴 때 송곳이나 뭐 뾰족한 거 이쑤시개 이용하면 좋겠어요. 이렇게 열어보면요, 이렇게 붙어있는 쪽이 있고 이렇게 갈라져서 풀칠한 부분이 있어요. 풀칠한 데 말고 붙어있는 쪽을 들어 올려주세요. 위로. 그 다음에 바로 옆에 말고 한 칸 띄워서 풀칠한 데 말고 붙어있는 쪽을 올려주세요. 바로 옆에 말고 한 칸 띄워서 붙어있는 꼭지를 들어 올려줍니다. 들어 올려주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했더니 동서남북처럼 보이네요. 동서남북 딸기가 되었네요. 자, 뒤에서요. 이쪽이랑 이쪽 반대쪽 여기 요 색종이를 잡고 조금씩만 당겨보세요. 근데 한 번에 많이 하면 얘가 찢어집니다. 조금씩, 아주 조금씩만 요렇게 당겨주고 있어요. 조금, 조금, 조금. 한 번에 많이 하려고 하면 얘가 북 찢어집니다. 조금씩만 해주세요. 조금, 조금, 조금. 100원 크기, 요 정도 크기가 되면 됩니다. 자, 이렇게 뒤집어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동서남북 딸기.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요 뒷면을 색칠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